안녕하세요. 배지희 원장입니다. 자, 프리미어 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부터 좀 넓게 넓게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이 지금 나오는 이 작품들 남은 시간에 원래 개수보다도 사실은 조금 더 많아서 제가 이거를 이제 남은 3주 동안은 이제 3주만 더 하면 여러분이 마무리인데 그동안은 스탠다드 뿐만 아니라 <laughs> 여기도 두 작품씩 들어갈 겁니다. 근데 얘기했잖아. 이젠 넓게 가겠다고요. 그래서 막상 말이 두 작품이지 그렇게 시간은 걸리지 않을 거예요. 자, 눈을 크게 뜨시고 자, 시 분석하는 능력. 왜냐면 3주밖에 없어. <laughs> 이제 그거 지나면 고2야. 나 이거 지금 지난주부터 강조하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품인데요. 이정록의 의자라고 하는 작품이야. 이것도 모의고사에 나오면서 이제 중요한 시로 이제 나오긴 하는데 뭐 그게 무엇이 됐건 분석이 중요한 거니까. 병원에 갈 채비를 하며 어머니께서 한 소식 던지신다. 그러니까 한 소식, 그러니까 하나의 이제 말, 하나의 덩어리의 말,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하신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시냐면 허리가 아프니까, 아, 허리가 아프셔서 병원에 가시는 거였네요. 허리가 아프니까 세상이 다 의자로 보여야 <laughs> 사투리 잘 못합니다. <laughs> 근데 보여야 라고 이제 사투리인 말투이신데, 자, 중요한 거 보셨습니까? 제목이 의자였거든요. 지난 시간에 안도현의 간격을 여러분들이 배우시면서도 마찬가지로 제목이 가지는 의미는 상당히 중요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의자가 우리가 생각하기엔 되게 단순한 실생활적인 그런 어휘이지만 여기엔 아주 많은 의미가 들어가 있겠죠. 이 세상이 곧 의자로 보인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를 보니까 꽃도 열매도 그게 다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살아보다 보니 특히나 아프다 보니까 이 세상은 다 의자구나, 의자에 사람들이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좀 더 읽어볼게요. 주말엔 아버지 산소 좀 다녀와라. 아버님은 돌아가셨네요. 그래도 큰애 네가, 아, 지금 어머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상대는 큰애, 첫째 자식이겠죠. 큰애 네가 아버지한테는 좋은 의자 아니었냐. 실제로 큰애가 항상 아버지를 업거나 <laughs> 아버지 이렇게 무슨 아버지 제 등에 앉으세요 이런 의자였을 리가 있겠습니까? 상징적 의미겠지요. 그런데 보셨습니까? 사실은 안 봐도 의자라는 의미를 부정적으로 할 생각이 없었어. 너희는 그치? <laughs> 제목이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부정적 의미 하고 싶지 않았지만 좋은 의자 아니었냐? 네가 아버지한테는 의자와 같은 존재였잖아. 그런데 좋은 의자 해서 아, 자 이제 여기에서 이 세상은 다 의자에 앉아 있는 거야. 이 세상은 다 의자로 보여 라고 말씀하시는 의미가 긍정적이었다는 걸 알게 됐고요. 이따가 침 맞고 와서는 허리 때문에 병원을 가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서 침을 맞고 와서는 참외밭에 지푸라기라도 깔고 호박에 따리라도 받쳐놔야겠다. 참외밭에 저도 뭐 농사일 잘 모르니까 매번 얘기하지만 지푸라기를 까는 게 꼭 반드시 어떤 의미다를 우리가 꼭 해석해야 되는 게 아니라 현대시는 아, 지푸라기를 깔아주는 게 참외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주는 거야. 위에서 뭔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왜? 뒤에를 읽어보시면 알아요. 호박에 따리도 받쳐야겠다. 따리가 뭔지 몰라도 호박을 이제 좀 뭔가 밑에다가 개어주는 거 역할을 하는 거지만 그것들도 식구인데 의자를 내줘야지. 그것들도 식구인데 우리만 사람만 식구가 아니라 우리가 기르는 그들도 그것들도 식구, 우리의 하나의 식구로 볼 거야. 그것들도 식구로 볼 거야. 그러니까 의자를 내주는 긍정적 행위라겠다. 의자 자체가 동그라미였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지푸라기라든가 자 따리가 제가 매번 얘기하죠. 현대시는 해석이 아니야. 우리는 낯선 시를 볼 거기 때문에 항상 그 맥락에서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긍정, 부정을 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아 그러니까 의자를 얘네들한테도 줘야지, 내줘야지. 이게 의자의 역할을 하는 것들이구나. 그렇다면 어쨌든 얘네도 무슨 뜻인지 알든 모르든 긍정적 의미여야 한다. 의자의 의미였으니까. 그러니까 그들한테 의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해주겠다. 그래서 더 싸우지 말고 살아라. 싸우지 말고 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명령형은 긍정이다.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게 별거냐? 그늘 좋고 풍경 좋은 그런 곳에다가 의자 몇 개 내놓는 거. 그게 바로 싸우지 않고 결혼하고 그냥 잘 가정을 이루어서 사는 거야. 사실 어머님이 별다른 말씀을 하신 게 아니거든요. 별다른 말씀을 안 하시고 오로지 한 가지 말씀만 하셨죠. 그냥 의자 내놓고 사는 거야. 식구끼리는 의자를 줘야 되는 거야. 이 세상은 꼭 식구만이 아니어도 다 의자야. 서로서로 저렇게 의자에 있는 거야. 너도 아버지한테는 의자였어. 이 얘기밖에 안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제 자, 시분석하는 연습. 자, 넓게 넓게 알고 있지? 그래서 내가 항상 뭐라고 그랬냐면 넓게 봐라. 그러니 결론, 만약 여러분이 주제를 쓰고 싶으시다면 세상은 의자와 같은 것이다 해도 돼요. 의자가 긍정의미다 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많은 이게 넓게는 세상 삶의 의미로 좀 들어온다면 의자라는 곳이 왜 그런 거잖아, 얘들아. 어머님이 특히나 허리가 아프셔서 의자의 의미를 생각하셨거든요. 허리가 아프면 사실은 서 있기 힘들거든. 무언가 앉아서 뭔가 이렇게 기대야 되거든요. 그렇죠. 무언가 이 세상은 기댈 곳이 있고 의지하고 그런 존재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구니까 아버지한테 너는 되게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든든한 존재였고, 아니 얘네들도 뭔가 의지할 수 있는, 받쳐줄 수 있는, 그렇게 기댈 수 있는 것들 마련해 줘야지. 아이고 싸우지 좀 말고 살아. 다들 다 그렇게 서로 의지하고 함께 보듬고 그렇게 사는 거야. 그게 인생이야. <laughs> 라는 어머님의 말씀이셨네요. 아주 쉬운 작품이죠? 네, 맞습니다. 사실은 이 작품이 나오면 문제를 어렵게 내려 낼 수가 없어. <laughs> 묻고 싶은 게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거기에 초점 맞춰서 여러분들 얘기하시고요. 자, 어찌됐든 서로 의지하며 여기다 쓸게요. 의자의 의미 그냥 여기다 쓸게요. 의자의 의미는 서로 의지하며 기대고, 자, 다시 항상 긍정, 부정이 중요한 이유. 누군가에게 기댄다라는 의미는 긍정일 수도 부정일 수도 있는 표현입니다. 알고 있죠? 뭔가 의지박약이야. 그래서 항상 남한테 뭔가 기대, 치대 <laughs> 이 의미는 부정. 하지만 누군가 서로 의지하고 함께 보듬고 서로를 기댈 수 있는 그런 의미는 긍정. 그 의미로 쓴 거예요. 의지하고 기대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삶이 의자 몇 개 내놓는 거야. 서로의 식구끼리, 꼭 식구가 아니어도 이 세상은 다 의자인 거야 라고 하시는 어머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실었잖아요. 뭐뭐 한 것이요. 그렇게 보여야? 라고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인데, 사투리. 사실은 제가 수업하면서 매번 얘기했지만 사투리의 사용, 그러니까 이 작품은 사투리가 사용됐습니다. 방언이 사용됐습니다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질문으로 아주 잘 나오고요. 나왔을 때 그게 답체크로 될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근데 찾기는 너무나 쉽고요. 사투리 있으면 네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사투리 방언을 사용했고요. 그 말투를 그대로 인용을 했기 때문에 구어체를 사용하는데 그대로 인용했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직접 인용을 했습니다 라고 할 거예요. 이러한 표현을 사용해서 어머니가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이 참 중요한 것이다를 말씀하시고 있으셨습니다. <coughs> 마지막 순간에 사례 <coughs> 지우고 <laughs> 요약하고 가겠습니다. 네, 지웠습니다. 자, 서로 의지하는 삶. 주제 여기다 쓸게요. 우리 자, 주제 쓰겠습니다. 서로 서로 의지하는, 하나 더 써볼까요? 의지하고 배려하는 그러한 삶의 중요성. 뭐 그런 삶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뭐 중요성 쓰셔도 되고요. 자, 이 작품은 잘 아시겠지만 어머니가 큰애에게, 큰애 내가 라고 큰애에게 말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머니가 깨달으신 삶의 어떤 이치, 깨달은 이미지, 깨달은 어떤 이치를 당부하듯 말을 전달하고 계시는 건데 그 이치 자체가 이 세상은 모두 다 의자와 같은 거야. 여기서 말하는 의자의 의미 아시죠? 배려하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삶. 그러니까 결혼해서 서로 싸우지 말고 그렇게 서로 의지하고들 살아. 의자 몇 개 그냥 좋은 곳에다 내놓고 그렇게 살면 그게 진정한 삶이란다 라고 말씀하셨던 작품입니다. 그렇죠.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막 아웅다웅 싸운들 힘든 게 누군 줄 아니? 싸우면 나 자신이에요. <laughs> 그래서 항상 가족과도 마찬가지지만 친구들하고도 마찬가지고 싸우면 나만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마음을 넓게 배려하고 그렇게 좀 편안하게 사는 것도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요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우선 이 작품 이렇게 넓게 넓게 봤어요. 마무리하고 오늘부터 두 작품이라서 얼마 안 돼. 자, 뒷장을 넘기시면 80페이지에 윤동주의 병원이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 들어갈 거예요. 저 요거 지우고 윤동주의 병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가겠습니다. 네. 저 이어가겠습니다. 자, 두 편을 할 거라서. 자, 이 작품은 제가 이제 윤동주의 작품 이어서 자, 이 작품을 실었는데요. 저 스탠다드 수업 때, 오늘 여러분들 스탠다드 수업 때 들었을 거야. 들었겠지만 사실 윤동주가 가지고 있는 이제 기출 최다 빈출 시인, 정말 중요한 시인이죠. 근데 윤동주가 가지고 있는 유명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유명한 틀 앞에서 얘기했어요. 그것을 가진 작품들이 주요 출제가 되고, 그리고 많아요. 그런 작품들이 윤동주는. 그게 맞지만 만약 최다 빈출 시인으로서 또 다른 윤동주의 시를 또 출제하고자 할 때 반드시 그런 류만 내겠느냐. 얘는 물론 윤동주가 이제 시대 현실에 대한 그런 어떤 아픔을 많이 노래하는 시인이다 보니까 이 작품도 또한 그러합니다만 그래도 약간 양상이 뭐 자아 운운하고 막 이런 것들이 빠지기 때문에 양상이 살짝 다른, 도리어 그래서 더 쉬운 그런 작품이에요. 자, 또 다른 의미의 이게 프리미엄 시간이라 그래 얘들아. 프리미엄에서 다각도로 제가 계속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요 작품 한번 윤동주의 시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오타가 <laughs> 보자마자. 자, 여기다가 얘들아 사실은 앞에 여러분들 교재에 살구나무라고 써 있을 거예요. 교재에 있으니까 오타인데 미안해. 자, 이거 워드 치다 보면 이럴 수 있다는 거 이해해 주는 거지? <laughs> 자, 들어가겠습니다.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서요. 젊은 여자가 흰옷 아래로 하얀 다리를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선은 기본적으로 병원이라는 곳이죠. 병원은 아픈 사람들이 가는 곳이잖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병원은 사실은 막 긍정적인 공간적 개념이라 볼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정말 긍정인지 아닌지는 좀 더 가보고 부정인지는 좀 볼 거고요. 자, 뒤뜰에 누워서 흰 옷을 입고, 자, 병원이잖아. 그러니 여기서의 흰 옷은 당연히 그냥 쓰고 갈까요? 병원복이겠죠. 병원복이라서 흰 옷이라고 했을 거고요. 병원의 옷이야. 그냥 이렇게 쓸게. 하얀 다리를 내놓고 일광욕을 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이거는 우선 넘어가 볼게요. 이따가 이제 맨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더 얘기할게요. 그냥 우선 넘어가 볼게요. 왜냐면 시를 낯선 시로서 이 시를 처음 대하는 학생 입장에서 바로 보자마자 아, 썬태나는 이 모습을 보아하니 이것은 어떤 상징 의미가 있습니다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거든. 우선 이건 이따 나가볼게. 자, 어찌됐든 그래서 하고 있는데 한나절이 기울도록 가슴을 앓는다는 이 여자를, 자, 우선은 가슴이 아파요. 가슴을 앓아요. 긍정일 리가 없죠. 아픈 거잖아. 아파서 지금 병원에 있는 거잖아. 이 여자를 찾아오는 이 나비 한 마리도 없어요. 사람도 나비조차도 없어요. 일반적으로 병원에 있는데 찾아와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 자체도 외로움이고 고통이잖아, 얘들아. 그렇잖아. 그러니 긍정일 리는 없죠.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무 가지에는요, 바람조차도 없어요. 이거는 뭐 바람조차, 뭐 찾아오는 사람도 없지만 살구나무는 슬퍼하지도 않고 이 여자가 아프건 말건 아무도 슬퍼해주는 이, 슬퍼해주는 자연물, 심지어는 찾아오는 이도 없는 거죠. 바람조차도 안 찾아오네요. 라고 하는 어떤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여자가 병원에 아파서 병원에 있는 거고요. 찾아오는 이 없는 병원이라고 한다면 부정적 공간이 맞았을 거야. 좀 더 가볼게. 뭐 물론 여러분들이 이게 윤동주의 시라는 걸 아는 순간 사실은 프리미엄 정도가 되면 앞에서 배운 것처럼 윤동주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윤동주는 일제강점기 하에 암울한 현실을 노래합니다를 알았다면 사실은 보자마자 병원을 부정적 공간으로 했을 거예요. 근데 뭐 어찌됐건 우리는 막 처음부터 들어가는 연습을 하는 거니까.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그러니까 나도 모를 아픔이에요. 그러니까 나조차도 내가 뭐 때문에 아픈지 어디가 아픈지 잘 모르는 그런 아픔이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그거를 오랫동안 참다가 처음으로 이곳, 여기 병원이겠죠? 찾아왔어요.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요, 젊은이의 병을 모르네요. 내가 정확하게 어디가 아픈지를 몰라요. 그리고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말해요. 모르니까.
그리고 겉보기 없어 보이나 봐요. 그래서 이 지나친 시련 그리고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성을 낸들 의미가 없거든요. 자, 내 병을 제대로 몰라주는, 나는 이렇게 지나치게 시련을 느끼고 피로를 느끼는데 내 병을, 이 아픔을 몰라주는 늙은 의사는 부정적일 수밖에 없죠. 내가 윤동주의 시를 <laughs> 얘기하면서 늙은 교수는 기억하십니까? 내가 얘들아 늙은 게 부정이 아니야. <laughs> 이걸 얼마나 강조하는지. <laughs> 늙은 게 부정이라는 뜻이 아니잖아. 그걸 못 알아봐 주는 늙은 의사를 부정적으로 봅니다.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화단에서 금잔화 한 포기를 딱 가슴에 꽂고, 그러니까 꽃 한 다발 한 포기 정도로 해서 가슴에다 품고, 일반적으로 꽃다발은 긍정적 의미, 뭔가 희망 등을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병실 안으로 사라진다. 나는 그 여자의 건강, 이게 긍정적 소재입니다만 뭐 마냥 모른다면 넘어가야죠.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 그 여자의 건강과, 왜냐하면 그 여자도 아프고 나도 아프거든요. 그걸 동일시하고 싶어 라는 거 이따가 또 설명할 거야. 어쨌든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 그러니까 두 건강 다, 그러니까 두 건강을 굉장히 같은 것으로 보고 싶은데 그 건강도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원하는 건 회복되기를 원해요. 아픈 거 맞고요. 근데 봤지? 정확하게 어디가 아픈지 잘 몰라요. 알아주는 사람도 없어요. 의사도 모르지만 찾아와주는 사람도 없단 말이야. 이런 고독한 아픔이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 그가, 그러니까 그 여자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는 것은 그 여자와 같은 행위, 같은 동일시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의미예요. 우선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보자면 사실은 제가 이제 넓게 넓게 분석하는 연습 우리 프리미엄 학생들 하고 있잖아. 넓게 분석하면 사실은 그런 거잖아. 아파서 그 여자도 나도 병원을 찾았으나 명확하게 이게 회복되지 않고 찾아와 주니 없는 고독한 아픔을 느끼고 있다. 그게 회복됐으면 좋겠다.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한 단계 저 업그레이드 할게요. 이걸 윤동주의 시잖아 라는 전제 조건을 넣습니다. 그래서 윤동주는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 속에서 부정적인 자신의 모습을 발견을 하고 그것을 극복하기를 원한다. 이게 윤동주 시의 특징이잖아. 그래서 거기에 맞추자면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그러니까 부정적 장소잖아. 이거를 암울한 시대 현실, 암울한 현실로 볼 거고요. 거기에서 아픈 이들이죠. 근데 보셨습니까? 그냥 여자 아니었을걸요? 제가 이따가 요약에다 필기를 해줄 겁니다만 젊은 여자였다는 거죠. 그리고 나 보셨어요? 내가 여기 왔더니 늙은 의사가 젊은이의 병, 나요, 나. 내 병을 몰라요? 젊은이였다는 거죠. 반대로 의사는 늙었다는 거잖아.
일제강점하에 피폐한 현실 속에서 젊은이들 그리고 좀 배웠다는 지식인들은 무언가 가슴앓이를 했죠. 왜냐하면 이 현실을 깨야 하는데, 이 현실을 깨기 위해서 젊은이들이 뭔가 앞서 나가서 무언가를 해야 하는데 딱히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던 현실에 너무나 많이 가슴 아프고 힘들었던 그 상황을 연출하고 싶었던 거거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슴을 앓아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아픔이에요. 즉 가슴 속의 아픔인 거야. 팔다리가 혹은 겉으로 찢어지거나 뭐 팔다리가 뭐 아프거나 뭐 표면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요. 가슴, 가슴. 나도 모를 것 같은, 의사도 모르잖아요. 대체 이게 뭐야. 그러니까 어떤 내면의 아픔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떤 정신적인 그런 아픔으로 볼 수 있죠. 그러니 암울한 시대 속에 젊은이들의 정신적인 아픔이랄까? 그걸 몰라봐주는 나이가 많은 의사는요, 뭔가 현실에 안주하고자 하는, 그저 그냥 편안하게 됐어. 이걸 뭘 개혁을 하고 바꿔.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내면 돼. 아픔 같은 거 그런 거 몰라. <laughs> 그런 게 뭐가 중요해 라고 그냥 현실에 안주하고자 하는 그러한 기성세대, 옛세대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부정적인 인물 맞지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이 아픔이 나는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녀도 나도 같은 아픔을 안는 거잖아요. 젊은 세대가 앓고 있는, 그러니까 이 시대를 부정하고 싶은 그런 아픔이 회복되기를, 그러니까 이런 아픔을 회복한다는 건 이런 암울한 시대 현실을 극복하기를 바라면서, 극복하기를 소망하면서 그녀가 누웠던 곳에 누워서 그녀와 동일시를 해본다. 이러면서 끝나는 시예요. 그러니 결국은 주제를 얘기하자면 일제강점기, 암울한 현실을 극복하고자 한다. 암울한 현실 속에서의 고통, 뭐 이렇게 쓰시면 되는 작품입니다. 아까 제가 이따 얘기해 줄게 라고 얘기를 했던, 아까 봤니? 하얀 다리를 일광욕을 하는 거. 뭔가 여기에 병원도 기본적으로 약간의 흰색의 이미지, 여자가 입는 병원 옷도 흰색의 이미지, 하얀 다리도 흰색의 이미지, 뭔가 연약해 보이죠. 뭔가 연약한, 힘이 없어 보이는, 아프니까 더더군다나 그걸 일광욕으로 태운다는 건 뭔가 하얘서 연약한 부분을 조금 강하게 태우겠다라고 하는, 이 일광욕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만 업그레이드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스스로 바로 체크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작품을 알고자 하는 차원에서 몰라도 되지만 제가 얘기를 하자면 어찌됐든 이러한 아픔 혹은 이러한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 의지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일광욕을 해서라도 연약함을 좀 극복해내고 싶다. 나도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눕는다는 건 나도 또한 그러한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그녀와 함께 동일시해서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작품을 매번 얘기하지만 막 그렇게 한 글자 한 글자 읽는 것도 그닥 이제 나중에는 낯선 작품을 볼 땐 중요하지 않아요. 한 글자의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를 보는 눈이 중요해서 다시 얘기합니다. 현대시는 뭐다? 동그라미 세모다. 그렇죠. 나중에 고2 가고 고3 가면 이제 제 말이 이해가 될 겁니다. 역시 배지 원장님의 말이 진리였어 <laughs> 라는 생각이 올 거예요. 자, 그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요 작품 지우고 제가 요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지우겠습니다. 네, 지우고 왔습니다. 자, 주제 먼저 쓰고 갈게요. 자, 주제가 암울한. 아, 주제, 점점. 이거는 왜 안 쓰는 걸까? <laughs> 현실에 대한 고통 정도 쓸까요? 아픔이니까 병원에 갈 정도로, 혹은 고통과 그것에 대한 극복 노력 혹은 극복 의지 정도로 써주시고요. 앞에다가 주제 점점은 여러분들이 할까요? 자, 이 작품을 크게 나누자면 젊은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과 늙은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온 늙은 의사요. 교수 쓸 뻔했어. <laughs> 늙은 의사. 그리고 뭐 젊은이와 아니면 젊은 여자 뭐 같은 그 두 개를 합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둘에 대한 대조를 통해서 이 작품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이야기하고 있다. 젊은이들은요, 정신적인, 시대적인 아픔, 그러니까 시대적인 고뇌를 갖고 있는 이들이라면 이들은 그냥 현실에 안주하고자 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적인 고뇌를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죠. 병 같은 거, 아픔 같은 거 몰라줘요. 이게 초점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시대 아픔을 느껴야 한다. 그것을 극복해야만 한다를 얘기하고 싶은 작품입니다. 자, 병원이라고 하는 제목처럼 항상 제목이 항상 긍정을 얘기하는 건 아니라고 했어. 근데 어쨌든 긍정은 아니지만 병원은 굉장히 중요한 소재로, 중요한 제목으로 시대 현실의 전체를 아우르는 내용으로 나왔습니다. 항상 제목은 그렇게 중요한 상징의미를 갖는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두 작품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넓게 넓게 보는 연습 잊지 말자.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